최근 부산 지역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팔지 못한 미분양 아파트가 두 달 연속 오천 세대를 넘어가고 있고 분양 가격이 계속 오르면서 수요자들로부터 외면받고 있습니다. 부산시가 집계한 지난달 미분양이 오천이백오 세대로 나타났고 악성으로 불리는 준공 후 미분양도 천사백이 세대로 늘고 있습니다. 시장 회복을 어렵게 만드는 더 큰 문제는 분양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허그 자료 등에서 최근 일 년간 민간 아파트 분양 가격이 이천백삼십일만 원으로 상승했고 국평으로 불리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칠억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매수세가 위축된 상황에서 가격까지 계속 오르며 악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도 수요자들의 가처분 소득을 뛰어넘는 분양가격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부산 지역 부동산 시장 침체가 상당 기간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전에서도 아파트값 낙폭이 조금 줄었지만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에서 매매 가격이 이 주 연속, 전세값은 팔 주 연속 떨어졌습니다. 지역별로는 유성구가 가장 많이 하락하고 있고 동구와 대덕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전에서도 최근 들어 분양 가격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 급등하고 있고 신규 분양 물량이 쏟아지면서 시장에서 제대로 소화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국 집값 상승세를 이끌어간다는 서울에서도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 위주로 가격이 오르면서 준공 이십 년 차 이상 노후단지는 찬밥 신세입니다. 서울 아파트값은 최근까지 십육 주 연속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준공 오 년 이내 신축 아파트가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동안 준공 이십 년 초과 단지는 영 점 칠 퍼센트 변동률에 그쳤습니다. 신축과 구축의 변동률 차이가 네 배 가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연차별로 오래될수록 상승률이 낮게 형성되고 있으며 수요자들이 신축단지 위주로만 몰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최근까지도 서울 아파트 매물이 팔만 세대를 초과해서 쌓이는 등 서울도 집을 팔고 싶어하는 집주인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